아, 이거 형수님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. 이 차
X4M 삼천 씨씨 twin turbo 엔진, 엠포랑 같은 엔진이라고 합니다. 어, 시트 굉장히 딱딱하네요. <laughs> 뒷자리에 앉은 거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. 뒤쪽이 별로 좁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? 그러면 뒤에서는?
좁진 않은데 지금 허리가 좀 아픈 것 같아요.
네. 허리가 음, 좁아서가 아니구나.
그러니까 이 내가 운전하기에는 재밌는 차인데,
그러니까 소...
근데 본인이 운전할 거면 엑스포 M을 안 사죠. X, 엠포를
음.
그러니까
사든지 엠쓰리를 사는 게 맞고. 이 차의 매력은 뭘까요? 저도 모르겠어요.
아, 진짜 애매하다. 이게 내가 몰 거면은 M4, 엠쓰리라는 좋은 선택지가 있고, 내가 에스유브이에 미쳤는데 달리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차인데 <laughs> 굳이 이 톤이 넘어가는 뚱땡이를.
대신 이제 트렁크 공간이 좀 넓고 하니까 둘이서 이제 좀 드라이브도 하고 차박도
음, 트렁크는 좀 있죠, 트렁크.
음.
하고 하려면은
아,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
얘, 얘 이 열 그거 되는 거죠, 폴딩이?
예, 폴딩이 되니까.
어, 그러면 고성능 차박, 차박러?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, 그죠? 고성능 차박러?
그렇죠.
그러네.
진짜 매니아층 꽂힌 사람들이
야,
진짜, 예.
사는 차라서 얘는.
차박은 하고 싶은데 M 감성은 느끼고 싶어 하면 딱 이걸로 오는 거겠네요, 그죠? 얘가 모드인 건가요?
네.
어, 엠투가 더 하드코어 모드인 거죠?
지금 세-, 그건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얘가 하드코어한 대로 세팅이 돼 있어요.
네.
이건 편한 모드.
아, 그래. 아, 그렇군요. 아, 원하는 거에 맞게 할 수 있구나.
여기 M setup에서 엠 원, 엠 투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.
네. 아, M기어봉 되게 오랜만에 다 보는 것 같아요. 오, 아, 진짜 얘. 아, 뒤에서 안 보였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진짜 크다.
그죠? 엄청 크죠?
<laughs> 진짜 크다. 이거 액션 캠에 담기면은 이거 사람들 경악하겠는데요? <laughs> 뭐가 저렇게 커?
잠시 후 오백 미터 앞 능부 교차로에서 반정동 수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이거 음성 끌 수 있을까요? 어차피 색깔로도 나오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에이치디 되게 부드럽네요. 프레임 되게 높은 것 같은데? 육십은 넘는 것 같은데 그래도?
혹시 대답해야 되나요?
아니요?
<laughs> 저한테 물어보는 건 줄 알고.
리액션 해주셔도 좋아요.
아, 네.
대부분 술 취하신 분들이 리액션을 해주시는데
아, 원래 그 대리운전 리뷰어여서
<laughs>
아, 그래.
원래 대리, 네,
취객분들이 저거를 많이 해요.
음,
취객 오너분님들이 인터뷰하는 거라 가지고 저 원래 혼잣말에 익숙해요. 괜찮아요. <laughs> 예. 대부분 오너님들 다 꿀먹은 벙어리 많이 되세요. <laughs> 네.
오토 홀드 켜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 네.
아, 근데 뒤에 오래 못하겠다. 시트가 좀 서 있네.
음, 배기음 모드 켜져 있고, 이거는 뭐죠?
그거는 지금 다 세팅으로 다 스플로 해놨는데 하나하나씩 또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.
음, 네. 네요. 감사력도 지금 최대 세팅인 거죠?
네.
어, 껑충해. 내가 엑스포 이십 디 엔진 리뷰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댓글에서 이게 뭐가 준중형이냐 이러는데, 얘는 compact luxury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 분류가 그래요. mid size가 아니에요. 물론 mid size가 전 세계적인 기준에서 너무 크긴 한데 중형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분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보다 조금 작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달리기에는 좀 더 최적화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너무 크면은 핸들 돌렸을 때 차 너무 무게감이 뒤뚱거리면서 뒤로 훅 나가는 것 때문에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안 그럴 것 같아. 이 정도면 딱. 물론 그런 차들은 그런 차들 나름대로 맛이 있습니다.
이게 배기음이 그 sound generator가 섞여 있는 거죠.
네.
어.
아, 스피커에서 나오네 소리가.
아, 스피커가 느껴져요?
네, 그러니까 창문 열면은 달라요 소리가.
음,
실내에서 들리는 거는 좀 정교하게 꾸며진 소리고, 밖에서는 제가 약간 멧돼지 소리 나고.
그죠, 그죠. <laughs> 멧돼지 소리. <laughs> 전 멧돼지 소리 더 좋은데.
맞아, 저는 멧돼지 소리가 좋아요.
어, 진짜, 예. 그게 더 날것 맛이 있잖아요, 그죠?
이, 이거를 누가 줘서 탄다고 하면 배기를 할 것 같아요.
음.
중통 작업을.
단수가 어디 나오죠? 저거, 저거구나.
헤드업에도 나올 거예요.
네, 나오네요. 아, 반응 좋다. M 맞다, 이거. M 맞아. <laughs> 일반 엠투보다 훨씬 반응이 좋네요. 단단하니까 위로 계속 나른다, 노면에서 좌측으로. 이거, 이거 서킷에서 하중 주고 막 턴할 때 훅 날아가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옆에 살짝 뜨는데?
근데 이 차를 가지고 서킷을 안 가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 건이네 앞에 왼쪽에.
어, 그러네.
거의 똥꼬 따져. 쌍라이트 켜요, 쌍라이트. 눈 아플걸?
이거 맞아요?
아니 이거 순정만 해도 눈 아파 뒤에 있으면.
에스유브이에서 쌍라이트 켜.
그랜저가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사시면 안 됩니다.
아니 그랜저는 제가 타도 편해요.
네, 아니 그러니까 난 그랜저 같은 차가 좋아, 나는 산타페 같은 차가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은 이 차 타면은 꼭 하게 될 거예요. 내가 아까 했던 것처럼. <laughs>
이게 위에가 뭐지? 되게 느낌이 특이하네.
만약 이제 가족차로 이제 애기들이 뒷자리에서 이 차를 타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하드코어한 성격이 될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롤러코스터도 아무렇지도 않게 탈 것 같은데요.
조기 교육은 이런 차로 시키면 되겠다.
그죠?
카시트 채워가지고 이것도 있을 거 아니야. 그 카픽스인가 뭐신가.
카시트 말고 그냥 버킷을 달아줘요.
<laughs> 베이비 버킷이요? 이게 다 끈 거죠? 뭐 자극적인 것들?
네. 이 정도 소음이면은 뭐 그냥 일반적인 차량.
오.
근데 이게 타이어가 좀 시끄럽죠.
음, 고그립 느-, 고그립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예. sidewall도 단단한 것 같은데?
네. 근데 원래 이게 순정이 아닐 텐데.
순정은 이것보다는 sidewall 무른 느낌인가요?
순, 아니요, 더 딱딱할 거예요.
더 딱딱해요?
순정이 그 컨티넨탈 컨택 뭐였지?
예. 음,
스포츠 컨택 식스인가?
스포츠 컨택트. 지금 엉덩이로 지금 노면을 타이어가 받는 충격을 이제 툭툭툭툭 두둑 두둑 다, 다 들여붙게 해주는데. <laughs> 아, 리듬감이 좋네. <laughs> 비트가 있어요.
그러면은 포엠을 사고 이제 뭐 그런 게 아니다 하면은 쓰리엠을 사라는 그런 그 리, 그런 리뷰가 좀 많거든요, 유튜브에.
음, 아무래도 얘가 공기저항 계수는 좀 적겠죠, 쿠페니까. 그래서 정말 고성능 영역에서는 얘가 유리한 건 맞겠지만 일상적인 주행에서 그 차이를 느낀다면은 직업을 그 이쪽으로 하셔야죠.
네, 지금은 <laughs>
음,
그걸로 돈, 돈 벌어야죠.
테스트 드라이버나.
근데
가, 같은 M4 엔진이 들어간다는 거죠? 엑스 쓰리 엠이나 이거나.
네, 플랫폼 자체도 똑같아요. 하부도 싹 다 똑같고.
음,
그래서 그걸 다름을 느끼는 사람은 정말 예민하신 분,
네. 음.
아니면 리뷰해야 되니까 그냥 기, 기분이 그렇게 느낄 수도 있고.
<laughs> 리뷰해야 되니까. 쿠페 감성이라.